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톨레리의2024 4월 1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 관리을 분량은 민수기 33장에서 36장까지입니다. 이제 민수기가 막게 끝나게 됩니다. 33장에 오면요, 그 여러 가지 지역 이름들이 쭉 나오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이게 출애굽해서 지금 모압 평지까지 올 동안 그들이 거쳐왔던 경로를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모압 평지라고 하는 곳은 이스라엘이 이제 요단강 코앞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이 직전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 코앞까지 와서 요단강만 건너면 하나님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이죠. 거기까지 와서 이제 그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왔는지 돌아보는 거죠. 근데그 돌아보면 그 그들이 거쳐왔던 구간 구간마다 그들이 어떤 실수를 했고 그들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고 그게 다 기억 날거 아닙니까? 그들이 잘했을 때보다 못했을 때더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품으시고 끝내 약속을 지키셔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 땅을 주겠다. 하셨던 그 약속을 끝내 지켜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모습. 그걸 봐야죠. 자, 그렇게 하고 35장에 보면 도피성이 나옵니다. 이제 도피성이라고 하는 건, 이제 실수로 사람을 죽였던 사람이 피에서 숨는 곳이에요. 그게 도피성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의 피가 그렇게 흘리는 걸 이거 참지 못하셔요. 그러니까 남을 죽이면 반드시 그 사람도 죽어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의도적으로 한 사람도 있는가 보면 실수로 그렇게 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실수로 해서 남을 죽였단 말이에요. 근데이 실수한 사람을 또 죽은 사람의 친척 고일이라고 하죠. 그들이 또 죽이려고 쫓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실수로 죽인 사람도 죽이면 정말 억울한 피가 또 흘려지는 거 아닙니까? 그럼 땅이 더럽혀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싫어하셔요. 그래서 실수한 사람들이 숨을 수 있는 곳, 그게 도피성이죠. 그래서 도피성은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있습니다. 골고루 지역을 안배해서. 그러니까 실수해서 죽이면 그곳으로 도망가요. 그러면 고엘이 쫓다가 손을 못댑니다 그러면 그 도피성에 이제 장로들이 오고 제사장이 와서 재판을 해요. 정말로 이 사람이 실수를 죽였다. 하는 게 인정이 되면 그 도피성에서 살수 있게 해주고 아니다. 거짓이다. 의도적으로 했다 하는 것이 밝혀지면 그를 고의 손에 넘겨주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도피성에 들어갔던 사람들은요. 거기서 이제 아무 때나 나오지 못합니다. 그때 대제사장에 있던 사람이 죽어야 돼요. 그 대제사장이 죽고 나면 비로소 그 도피성에서 나와서 가족에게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하나님은요, 이렇게 참 세밀하셔요. 어떤 억울한 피도 흘림이 없도록, 흘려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그렇게 세세하게 장치를 만들어 놓으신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보살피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인도하시고 보살피셔요. 그래서 신약에서는 우리 머리카락 한 올까지도 다 헤아리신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이런 하나님을 만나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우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나암셋을 떠났으니 곧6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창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남셋을 떠나 숫꽃에 진을 치고 숫꽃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하에본앞 바하 히로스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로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료 칠십불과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림몬 베레스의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의 진을 치고 님나를 떠나 니사의 진을 치고 니사를 떠나 그엘 라다의 진을 치고 그엘 라다를 떠나 세벨산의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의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케루스의 진을 치고 마케루스를 떠나 다아스의 진을 치고 다아스를 떠나 데라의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미카의 진을 치고 미카를 떠나 하스모나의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루스의 진을 치고 모세루스를 떠나 분의 야가의 진을 치고 분의 야가 호하 기까스의 진을 치고 호라 기까스를 떠나 육바다의 진을 치고 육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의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예시온 케빌의 진을 치고 예시온 케빌을 떠나 신광야곤 카데스의 진을 치고 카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루산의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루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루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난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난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루산을 떠나 살몬에 진을 치고 살몬을 떠나 분온에 진을 치고 분온을 떠나 오브스의 진을 치고 오브스를 떠나 모압 병장 이에 아바림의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스의 진을 치고 디본스를 떠나 알몬 디블라야 다임의 진을 치고 알몬 디블라타임을 떠나 느모압 아바림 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 요단강가 모압평지의 진영이 백여시모무에서부터 아벨 시딤에 이르렀더라. 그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석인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그 땅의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집발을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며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이 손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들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 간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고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예돔 곁에 접근한 신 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의 끝에서 시작하여 돌라서아리아랍빔 언동 남쪽에 이르고 산을 지나 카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루산까지 그어라 호루산에서 그어 하만 어기에 이르러 스다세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에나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서 밤에서 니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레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여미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누벤 자손의 지파와 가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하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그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유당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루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 아사이가 누니 아들 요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지파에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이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 여분의 아들 갈렙이어 시모온 지파에서는 아미우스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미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다시와 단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 요셉 자손 중 분할 세 자손 지파에서는 주이간 에보시의 아들 한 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주이간 십단의 아들 금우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주이간 바르나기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이스라엘 자손 지파에서는 주이간 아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주이간슬로미의 아들 아히후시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주이간 암미우스의 아들 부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 들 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이윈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이윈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이윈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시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벽 동쪽으로 이층 규빗 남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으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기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주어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성 성업들을 내인에게 줄지니라 여와께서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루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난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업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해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리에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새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새 성읍은 가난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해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죽이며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이 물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보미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 이는 아기도 없고 해야하니라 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음을 받은 대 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에 거주할 것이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 대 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이니라 대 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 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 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라 자손 종족 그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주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도 우리 주에게 명령하여 우리 형제 슬로브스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으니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채비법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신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우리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아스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아스딸 너는 마음대로 시집가려니 오직 그 조상 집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집파에서 저 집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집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집파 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집파의 종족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요. 그 기업이 이 집파에서 저 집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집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보아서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보아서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굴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무나세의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